한때 세상을 흔들던 도지코인, 이젠 사람들의 입에서도 사라졌습니다. 조용한 시장, 그만큼 위험도 커지고 있어요. 현재 도지코인은 심각한 전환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서사와 내러티브가 약해지고 투자 자금이 점차 리플 staking 같은 수익형 플랫폼으로 회전하고 있는 겁니다. 시장 데이터에 따르면 유입 자금은 약해지고 장기 보유자들의 출금이 늘고 있으며 고래자금 칠억 달러 규모의 이동이 유동성 축소와 함께 발생했습니다. 핵심은 도지코인이 측정 가능한 지표보다 순전히 심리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 리플 텐드라 staking 플랫폼은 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예측 가능한 수익률을 제공하며 빠르게 주목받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일시적 흐름이 아니라 투자자들의 우선순위가 투기에서 실질 가치로 이동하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자본 회전 흐름을 보면 리플 원장 위에서 작동하는 staking 생태계로 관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하고 거래량이 줄고 있으며 유동성 또한 약화되고 있어요. 보유자들의 움직임이 가격 압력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새로운 촉매제가 없는 한 지금의 가격 움직임은 지속적인 수요보다 단기 심리에 좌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커뮤니티의 결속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 에너지가 실질적 개발이나 staking 기능 확장 혹은 새로운 유틸리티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리서치 기관들은 이 구조적 업그레이드 없이 도지코인이 얼마나 더 나아갈 수 있을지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어요. 반면 리플 텐드라 staking은 명확한 약속 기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즉시 출금형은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삼십일 일 lockup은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구십일 일 lockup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저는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의 진화를 추적하며 이런 구조적 자본 이동을 관찰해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투기 중심 자산에서 실질 유틸리티 중심 생태계로 무게 중심이 옮겨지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관련 뉴스의 감소는 동시에 staking 플랫폼에 대한 관심 증가와 맞물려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낮은 시장에서는 staking처럼 가격과 무관하게 보상을 제공하는 구조가 투자자들에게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리테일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은 과거 도지코인으로 유입되던 자본이 이제는 훨씬 명확한 구조를 가진 새로운 생태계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리플 텐드라는 토큰 설계와 프리세일 성과를 기반으로 추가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사이버스코프, 솔리드 프루프, 프레시코인 같은 검증 기관의 리뷰와 케이와이씨 인증을 통과하며 투명성을 강화했어요. 이 모든 변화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도지코인의 식어버린 내러티브는 더 이상 투기만으로는 시장을 견인할 수 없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staking 중심 플랫폼이 성장하는 가운데 리플 텐드라는 실질적인 펀더멘털 중심이 새로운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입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유틸리티 없는 감정형 자산에 치우쳐 있나요? 아니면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를 갖춘 실질 생태계로 다양화되고 있나요? 시장의 구조적 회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본 흐름과 검증 체계, 그리고 실질 가치의 방향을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 위기를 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이십사 년에 한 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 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곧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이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큼 형성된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 돈 벌어가는 장이 올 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 더보기 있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영상 큰 급등이 들어가면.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alt로 쏠려있지만 그 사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밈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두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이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밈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